안녕하세요. 샤론코치입니다. 샤론코치와 브루스킴이 함께 쓴 20세기 엄마의 21세기 명품 아들 만들기 9장입니다. 자기주도학습에서 자기주도인생으로. 아마 9장이 제가 이 책을 쓴 그런 동기가 아닐까. 그리고 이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정말 전달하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주도학습에서 자기주도인생으로. 자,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면 부모의 일이 끝날까? 군대는 무덤이 아니다. 새로운 인맥이다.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인재로 키워라. 아들맘들에게 희망의 결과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사실 아이가 셋이에요. 어머머머. 아들만 셋이에요. 아이고 라는 소리 많이 들으시잖아요. <laughs> 걱정하는 눈빛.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할만해요. 우리 그렇게 느끼지만 너무 설명이 길어지니까 말 안 하게 되잖아요. 아, 네. 이러고 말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들 키우면서 힘들기도 하지만 재미도 있잖아요. 그리고 보람된다랄까? 아이 낳기 잘했어. 아들 낳기 잘했어. 이런 생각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많은 교육 채널이나 아니면 학부모들이 보는 많은 정보들에는 거의 대입까지만 이야기해줘요. 예. 사실 엄마가 같이 할 수 있는 내가 대입까지만 가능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우리 아들들은 그거로 끝나지 않아요. 대학교 들어가면 얼마 있다가 군대도 갔다 오고요. 군대 갔다 오면 취업을 하든가 아니면 대학원에 진학을 하기도 하고요. 여러 과정이 있습니다. 또 중간중간 여자친구 사귀기도 하고요. 네, 많습니다. 사실 이 책을 쓰면서 너무너무 추가해야 될 내용들이 많은데 정말 책이 백과사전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추리고 추리고 또 추렸습니다. 자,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면 부모의 일이 끝날까요? 네. 겉으로 보기엔 그래요. 대학에 들어가면 아이를 만날 시간도 거의 없고요. 집은 정말 잠만 자러 오고요. 그리고 엄마 말고 이 세상에 너무 많은 좋은 인연들이 많기 때문에 엄마랑 그냥 어쩌다 보는 사이가 됩니다.
참 섭섭하기도 하죠. 그런데 섭섭할 필요 없어요. 정말 잘 자란 거잖아요. 독립한 거잖아요. 우리들은 우리 아들에 대해서 그들이 잘 선택할 수 있게 생각해야죠. 제가 이런 말을 썼습니다. 아이가 대학을 합격했어요. 자, 봅시다. 물론 부모가 자식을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을 취하는 건 대학 입학까지다. 입시까지는 여러모로 엄마의 정보력과 노력이 필요하고 적극적인 코칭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 이후의 아이 인생에는 부모가 관여하기도 어렵고 함부로 관여해서도 안 된다. 그렇다고 완전히 외면하고 모른 척하라는 얘기는 아니다. 아무리 성인이 되었어도 부모의 존재는 필요하다. 사회 안에서 당당히 우뚝 서는 아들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고 응원해주고 힘들어서 넘어지는 순간에는 안전하게 쿠션 역할을 해줘야 한다. 그것이 입시 이후 부모가 해야 할 일이다. 이제부터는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라 자기주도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말이다. 자기주도 인생. 나는 진짜 자식 농사는 이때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한다. 농부가 일일이 지켜보고 약을 뿌리고 전전긍긍하는 농사가 아니라 농작물이 스스로의 힘으로 단단한 뿌리를 내리고 쑥쑥 커 나가는 농사다. 이러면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들맘들이 미리 고민하는 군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군대에서 그 얻은 인맥과 그 경험이 우리 아들들을 한층 더 성숙하고 폭넓게 만들어줍니다. 사실 브루스도 군대에서 만났던 선후배들과 계속 관계를 유지하고요. 지금 미국에 유학을 가서도 거기서도 또 군대 선후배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군대에 대해서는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샤론코치의 메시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인재로 키워라. 자, 사실은 많은 미래학자들이 미래를 예측하면서 몇십 년 후에는 이런 직업이 없을 것이다. 아니면 이런 직업들이 새로 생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우리 아이도 거기에 해당이 되는지 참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어떤 직업이 생기던 어떤 직업이 없어지던 우리 아이들의 능력이 있어서 그거를 선택할 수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우리 아이들의 직업을 A다, B다 정할 수는 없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일을 하고 싶을 때 자기가 어떤 일을 선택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멋있는 게 어디 있겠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한 사람이 한 가지 직장만, 한 가지 일만 한 건 아니죠. 그래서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업을 가질 때 첫 번째 직장은 이런 데를 가라. 두 번째 직장은 이런 데를 가라. 세 번째 직장은 이런 데를 가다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거를 글로 정리해 보니까 맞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한테는 역량을 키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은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모 세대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힘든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살고 있어요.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들맘 화이팅입니다. 샤론코치가 응원합니다. 샤론코치와 브루스가 함께 쓴 20세기 엄마의 21세기 명품 아들 만들기. 오늘은 9장이었습니다.